장우혁, H.O.T 전설적인 아이돌이 결혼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오는 21일 방송되는 MBN 위 리얼 버라이어티 가보자GO 시즌3에서 그가 직접 밝힌 결혼에 대한 생각은 팬들과의 유쾌한 에피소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빠 이제는 가세요 라는 팬들의 응원에 웃음을 터뜨린 장우혁은 결혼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털어놓으며 그가 느끼는 복잡한 심경을 공유했습니다. 과연 그가 결혼을 결심하게 될까? 그리고 주변의 부정적인 의견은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안정환과 홍현희의 재치있는 대화 속에서 결혼의 진정한 의미를 탐구하는 이 에피소드는 놓칠 수 없는 재미를 선사합니다. 궁금증을 자아내는 이 이야기를 통해 장우혁의 결혼에 대한 진솔한 생각을 함께 알아보세요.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H.O.T 전설적인 멤버 장우혁 씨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는 21일 방송되는 MBN 위 리얼 버라이어티 프로그램 가보자GO 시즌3에서 장우혁 씨가 결혼에 대한 생각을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MC 안정환 씨가 장우혁 씨에게 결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없는가? 라고 질문하자 장우혁 씨는 해야겠다는 생각은 있다. 요즘 팬들과 팬미팅을 하면 오빠 이제는 가세요라고 하더라 라며 팬들의 응원에 웃음을 지었습니다. 팬들의 사랑이 그를 결혼 쪽으로 이끌고 있는 것 같네요. 장우혁 씨는 이어서 결혼을 허락하는 팬들도 늘어났고 나도 결혼에 대한 생각이 있지만 서로가 맞지 않는 상황에서 새로운 환경을 만들기는 싫다. 그리고 주변에서도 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이 있더라 라고 솔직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결혼에 대한 고민이 깊은 것 같아요. 이 대화에 홍현희 씨는 안정환 씨에게 결혼이란 뭔지, 결혼하면 얼마나 행복한지 말해줘라 라고 부추겼고, 안정환 씨는 미안한데 나도 고충이 있어 라고 답해 모두를 웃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다 좋다고 할 수 없어. 그럼 거짓말이지. 둘이 함께 넘어야 할 산이 많아. 그걸 얼마나 잘 넘기느냐 문제지 라고 현명한 조언을 덧붙였습니다. 가보자GO 시즌3는 오는 21일 12회를 끝으로 종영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장우혁 씨의 결혼에 대한 고민과 팬들과의 소통이 어떤 결실을 맺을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장우혁 씨의 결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